안녕하십니까. 김작가 철이네티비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사고 중에 뺑소니 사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 고객이 얼마 전에 그 사고가 났는데 이제 뺑소니 혐의로 이제 그 유성경찰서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동반해서 유성경찰서를 가서 이제 이런 이런 사랑 이제 사항을 해명을 했는데, 어쨌든 이제 분위기 자체가 우리가 뺑소니 혐의로 이제 전화가 왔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상당히 난처했었습니다. 이게 이제 영상을 좀 보시면은 좀 이해가 되는데, 이게 이제 보시면은 우리가 이제 이렇게 이제 운전을 하고 가요. 운전을 하고 가다가 이렇게 지금 이제 때린 거예요. 그랬는데 이제 앞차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냥 가게 됐고, 그리고 우리는 옆에 이제 세워뒀는데 앞차가 그냥 가버린 케이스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우리는 이제 오 분 정도, 십 분 정도 기다리다가 이제 이 차가 안 오니까 현장을 떠난 거죠. 근데 이 차가 삼십 분 뒤에 와가지고 우리가 이 여기 현장에 아무도 없다고 해서 며칠 뒤에 뺑소니 혐의로 고소를 한 거예요, 경찰서에. 그래가지고 이제 우리도 이제 가서 이제 유성경찰서에서 이제 해명을 하는데, 이 뺑소니라는 게 참 재밌는 게요. 사고가 나서 현장을 벗어나면은 뺑소니인 거예요. 근데 이제 우리는 여기서 기다렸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도로 자체가 그 왕복이 이 차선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초보 운전자였고, 그리고 이 사, 이 차가 앞으로 당연히 쓸 줄 알고 우리도 세웠는데 이 차는 그냥 간 거예요. 그리고 이 차가 언제 돌아올 줄 알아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일부러 현장을 벗어난 게 아니라 거기서 기다렸었고, 그리고 이 차가 나중에 와서 뺑소니라고 하는 건 억울하다. 그래서 이거를 계속 항변을 했는데 아니다, 뺑소니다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 조사를 해가지고 마쳤는데, 결과적으로는 저희가 무혐의를 받은 거예요, 검찰에서. 그래서 이거 우리가 이제 정상적으로 해명한 것이 먹힌 거고요. 현장에서 대부분 상식적으로 사고가 나면은 다 쓰게 돼 있어요. 아까 요 차 보셨듯이 그 정도로 부딪혔으면 이 사람이 그 모르고 갈 수가 없거든요. 근데 이 사람이 그냥 가버린 거고 우리를 뺑소니를 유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건 유도했고, 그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면 분명히 차를 세워서 우리와 그 연락처를 교환할 거지, 이 사람이 그냥 가버리고 나중에 돌아와서 왜 없냐 이걸 뺑소니라고 하는 건 솔직히 이거는 말이 안 된다. 이 부분을 제가 강력하게 해명을 했고, 이 부분이 먹힌 거예요, 실은. 그래서 이분은 결과적으로 오만 원만 벌금을 내고 마무리를 졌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게 뺑소니로 가면 기본적으로 오백만 원 벌금을 내야 되고요.
그리고 최악의 경우에는 운전이 정지가 됩니다. 그래서 정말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보험을 정확하게 책임보험 말고 종합보험을 들으셔야 되고 운전자 보험을 들으셔야 어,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가 이런 억울한 일이 당했을 때 당황하지 마시고 주변에 저나 잘 아는 교통사고에 대해서 잘 아는 분에게 도움을 요청한다면은 분명히 뺑소니 같지만 뺑소니의 혐의를 벗을 수 있다는 것을 강력하게 이연사 주장합니다. 김작가 철인의 티비였고요. 교통사고에서 궁금한 거 있으면은 저희 현대해상이 아니더라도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고요. 제가 통화가 안 될 때에는 문자나 카톡으로 남겨놓으시면 제가 최대한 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